잠깐만요. 저 킬로금 한마디 하겠습니다. 징버거님 특징을 제가 완벽하게 분석했습니다. 징버거님 뭔가 깨름직한 게 있을 때마다 감정으로 호소합니다. 첫 마디가 눈물이에요. 그 눈물, 악어의 눈물입니다.
아니 근데 금자님 오늘 저랑 처음 만났는데 금자님이 어떻게 저를 잘 알아요?
오늘 완벽하게 분석했습니다. 제가 챗GPT 돌렸습니다.
아 됐어요. 저 찍고 저 아니면 금자님 떨구면 되죠. 아유 다들 뭐 붙어가지고 또 수다나 떨었겠지. 누가 누가 없네 하면서.
징버거
해보자 한번 일단.
갑시다.
가보자.
레디.
왜요? 좋은 거 안 나왔나 봐요.
에, 이래야죠.
버거님. 나 아까 K 하는데 말을 못했어. 이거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나 봐.
아, 그래? 어.
알아도?
응? 무슨 능력? 아니 뭐야? 아 이게 뭐냐고 지금 나를 말 걸어놓고. 으아 고세구 방송국 사운드를 내가 터뜨려버리겠어. 으아 아무것도 듣지 마. 아무것도 듣지 마.
천양님! 아까 저 회의할 때 말을 못했었거든요? 군기반장 있어요, 군기반장. 적중에. 나 아까 말 목소리 안 돼.
타봐. 버거님 왜 그러세요? 잠깐만, 뭐야. 생명 유지 장치. 제가 할게요. 한번 봐주세요.
네 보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글쎄요.
버거님 봐보세요. 이거 어떻게 해요?
왜 안 해요? 머독님이 하신다 했잖아요.
나 이거 할 줄 몰라.
아, 할 줄 몰라? 왜 할 줄 몰라? 당신 오리네 오리.
아니 잠깐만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됐다 오케이.
아 뭐야?
머독이 죽였어! 머독이 살인자야! 미친놈이야!
어쩐지 머독이었구만.
어쩐지.
어쩐지.
보시죠. 버거 죽인 머독.
뭐야?
뭐야?
잠깐만 이러면
아, 암살자가 막 찍은 것 같아.
아 진짜.
버거님.
아 나 도도 세웠는데. 아 나.
미션. 안녕하세요.
아유 금자씨 고생이 많습니다.
저도 물 주러 왔어요.
아이고 마음고생이 심하죠.
진짜 전파는 정말 성대가 다 나갔네요.
아유. 나 마음이 너무 아팠어. 내가 지켜줄게. 아유 진짜 뭐냐고 나는 계속. 아 뭐야 나 지금 오늘 아다리 개 레전드네.
아니, 여기 적재실 위쪽 복도인데요. 여기 사람이 죽어 있었고 금자님이 그 위에 서 있었어요.
아니 뭐야, 안 들려 소리가.
아니 난 아니라니까. 아니 제가 아까도 킬러 금이었는데 이번도 킬러 금이 또 게임의 확률적인 부분으로 제가
지금 버거님이 호소리가 안 들려? 울고 있잖아 버거님이.
제가 울고 있어. 나 연예인이야.
말은 왜 안 한 거야?
너희 다들 이 스타일 박제 당하고 싶어. 나 연예인이야.
또 연예인이야.
나 연예인이야.
저 새끼 또 연예인병 걸렸다. 죽여.
무슨 연예인병이야.
꼴 좀 보자. 꼴 좀 보자.
잠깐만. 아, 천양님. 아, 천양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진짜 나 오늘 아나리 진짜.
버거님 어떻게 된 거죠, 버거님?
진짜 열심히 했네.
아, 나 버거님의 눈물이 흘려가지고 진짜.
나도
아쉽다. 그래. 좀 이제 좀 사람이 된 것 같아. 응? 슛! 아! 슛! 아! 아! 뢴트게늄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아! 뢴트게늄! 빨리 나 뱉으라고! 아, 당신이 사람이야! 당신이 사람이냐고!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맨날 나보고 부같다 부같다 했지만 다 거짓말이었던 거지! 이 더러운 자식!
이거 뭐야? 호랑이 이렇게. 어? 아, 토끼 토끼 토끼.
뭐야? 뭐야! 뱉어! 시작의 푸른매 모든 추억에 모두 새겨져 있을 뿐 낮과 밤을 지나 새벽 속에도 꺾이지 않는 아이야.
먹는 키? 먹는 키가 따로 안 떴는데. 빨리 사람을 만나야겠다. 징버거 캐나다 거위, 캐나다 거위, 캐나다 거위, 캐나다 거위,
누가 캐나다 거위?
누가?
버거님이?
야,
그거 말하고 다니면 안 돼.
죽는 것보단 낫겠지.
슛. 이걸 진짜 죽이는 바보가.
자, 들어보세요. 일단 지금 여기 위치 확인해 보면 여기 회장 북쪽, 회장 남쪽 사이에 있는 이곳이었거든요.
렌트님 그랬구나. 말하길 잘했지? 내가 옳았다고.
잘가 렌트.
바보 같은 렌트게뇨. 내가 캐나다 거위라고 여기저기 다 말했는데. 바보래요, 바보래요. 내가 다 말했거든. 태어나자마자.
열심히 추리를 또 해보아요.
그래요?
버거님, 저 캐구, 저 캐구.
오케이.
이거 그리고 여기 미니맵에서 빨간 구역은 중립만 갈 수 있어요.
오케이. 전양.
자, 여기 들어가 보자. 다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올라가 보세요. 올라가 보세요. 버거님 안 올라가는데 더 안 붙는데. 더 안 붙는데.
아니, 안 붙는데.
루루땅 해봐.
루루땅 안 붙는데?
안 가져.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아, 그렇구만. 아이고, 또 일을 해야지.
버거님, 일로 와보세요.
왜?
화끈하게 올라가 보시죠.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와, 천양 버거님 담그려고.
어이구, 사라졌어.
이거 제가 봤을 때 보안관인 렌트게늄님이 천양님을 의심해서
뭐야?
그쵸. 와, 진짜.
뭐라고?
그냥 터져버린?
잠깐만, 어디?
그러니까 저희가 그 중립구역 <laughs> 앞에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버거님 여기 올라가 보세요 이러고 있었는데 천양님이 약간 오리 같았나 봐요. 그래서 렌트님이 보안관인데 썰었는데 천양님이 아니었나 봐요.
근데 이거 버거님이 중립지역으로 들어가셨어요. 안타깝게도.
아, 그래요? 어? 못 들어갔는데 뭔 소리예요? 캐릭터 겹쳐서 못 본 거 아님? 코레트님? 여러분,
버거님. 그럴 리가 없어요, 버거님.
생각해주세요, 여러분.
버거님.
버거님.
옛날 어몽어스밖에 생각나네, 버거야.
버거님.
아, 버거님.
네?
너무 홧김 아니에요?
아, 근데 제가 하필 또 한 번에 두 명을 죽일 수 있는 특이한 직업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래 한번 죽여볼까 해가지고 머독님이 잘해주셔야 할 텐데.
저는 왜 죽였어?
그리고 죽어.
죽어? 죽였어. 어? 누군가는 떠나야 해?
여러분들 종을 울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아시죠? 뭐야라고 치신 머독님 해명 부탁드립니다.
어?
어? 잠깐만. 다 어? 아!
네?
뭐 일이에요?
그게 무슨 소리죠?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냐니?
소리죠?
무슨
아니 뭐
왜
증명을 하세요.
잠깐만.
아, 죽은 건 알고 있긴 한데.
이거 자체 변조한 것 같아. 자체 변조한 것 같아요. 딱 봐도 autotune이네.
지금 뭐 걸렸나요 지금?
저거
에, 이거 autotune이에요.
Autotune이야.
이러면 나도 할 수 있거든요.
아니에요.
이러면 저도 할 수 있거든요. 저도. 일단 머독님.
오케이.
너무 괘씸합니다.
진짜 알고 있었다고요.
머독님.
에, 저 근데 저 autotune 맞다.
맞잖아.
예! 미안.
아, 쉽다.
아니 캐리 뭐야?
어?
뭐야?
뭉쳐 있었잖아.
여기.
뭉쳐 있었잖아요.
왜?
이거. 아니 저희 아까 마지막에 뭉쳐 있었잖아요. 본 거예요. 폭탄 들은 상태로.
잠깐만.
나한테 폭탄 있어. 나한테 폭탄 있어.
소리나 여기 폭탄만 있어. 폭탄만 있어. 폭탄만 있어. 징버거!
어떡해.
오늘 제발.
언니 아니지? 언니 아니지?
아, 안 돼! 야, 몇 명?
자, 그럼 우리 미스티 레인보우 부르자.
한 줄기 별빛이 되어 내 맘속에
밝혀주었어.
넘어졌다면.
와! 미친! 버거님 레전드.
잠깐만. 뭐야?
꿀잼 직업?
아니야.
뭔 직업, 뭔 직업?
왜 가까이 와요? 비둘기네.
아, 뭔 직업인지 궁금해서.
어?
아니야. 아, 비둘기 아니야.
뭔데요? 먼저 밝히셔야지.
자, 확. 아, 지금 아무도 안 죽었다.
오.
어? 아씨.
지금 누군가 죽어가지고 차갑게 식어 있는. 어? 버거님 왜 여기서 무섭게 혼자서 있는 거죠?
당연히 혼자 있어야죠. 사람들이 다 죽이는데. 머독님 뭐예요?
버거님, 저는 말하고 싶은데 지금 굉장히 수상적어서 말할 수가 없는 부분적인 부분입니다.
머독님 뭐예요? 아, 뭐예요?
버거님.
머독님!
마동님이 여기 죽어있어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먹었다.
캐거요?
어?
근데 우리 진짜 다 같이 있지 않았어요? 저희 다 있지 않았어요?
아니, 다 같이 있었는데.
아니 근데 내 다 같이
있었는데 버거만 없었잖아.
아니 저는 계속 퍼블로 죽어왔어요. 금자님 따라갔다가 죽었죠? 천양님 따라갔다가 죽었죠?
아니,
계속 죽어가지고.
아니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잠깐만요. 저 킬러금 한마디 하겠습니다. 징버거님 특징을 제가 완벽하게 분석했습니다. 징버거님 뭔가 깨름직한 게 있을 때마다 감정으로 호소합니다. 첫 마디가 눈물이에요. 그 눈물 악어의 눈물입니다.
아니 근데 금자님 오늘 저랑 처음 만났는데 금자님이 어떻게 저를 잘 알아요?
오늘 완벽하게 분석했습니다. 제가 챗GPT 돌렸습니다.
아 됐어요. 저 찍고 저 아니면 금자님 떨구면 되죠. 아유 다들 뭐 붙어가지고 또 수다나 떨었겠지. 누가 누가 없네 하면서. 아 어쩐지 말을 안 하더라. 아 진짜.
여기 저승으로 햄버거 하나 배달요.
<laughs> 뭔 햄버거야 진짜. 왜 안 말해줘.
바로 죽이시면 어떡해요.
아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마무리.
네,
백호로 돌아가죠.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두 번 누르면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구독 두 번 누르면 되나요? 비싸마! 나 징버거. 저는 유튜버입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사랑해.